장수하신 어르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수샘티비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세브란스 병원에서 오랜 시간 건강과 영양에 대해 연구하고 실천해온 경험을 바탕으로 저희는 대한민국 모든 어르신들께서 건강하고 의미 있는 노후를 보내실 수 있도록 진심을 다해 함께하겠습니다. 오늘은 가볍지만 매우 중요한 영양 여정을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겉보기엔 단순한 주제지만 사실은 육십 세 이후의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위한 열쇠가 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건강이 곧 재산이다. 이 말을 수없이 들어보셨겠지만 노년기에 접어들면서야 그 진정한 의미를 실감하게 됩니다. 예전엔 사소했던 식사나 운동이 이제는 매일을 평온하게 살아가기 위한 중요한 기반이 되죠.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은 점점 까다로워집니다. 소화 기능은 느려지고 관절은 점차 약해지며 운동을 하지 않으면 근육도 줄어듭니다. 면역력도 예전 같지 않아 병에 걸리기 쉬워지고 회복 속도도 느려지죠. 하지만 복잡하거나 비용이 많이 드는 치료법을 찾기보다는 식단에서의 작은 변화만으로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 식사에 견과류를 한 스푼 더하거나 요리용 오일을 바꾸거나 하루 중 올바른 시간에 알맞은 음식을 선택하는 것만으로도 말입니다. 오늘 방송에서는 노년기에 특히 잘 맞는 작지만 영양이 풍부한 네 가지 견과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을 눌러주셔서 저희가 어르신들의 건강한 노후를 지키는 여정에 계속 함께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첫 번째 견과류, 치아시드 육십 세 이상을 위한 슈퍼푸드. 여러분, 작고 맛도 없고 향도 거의 없지만 뼈 건강, 혈당, 소화 그리고 기억력까지 개선해주는 식품이 있다면 바로 치아시드입니다. 치아시드는 얼핏 보면 그냥 검은 점과 흰 점으로 된 작은 씨앗처럼 보입니다. 부엌 구석에 잊혀지기 쉬운 재료지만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께는 절대 지나쳐선 안 될 천연 보약입니다. 먼저 주목할 점은 엄청난 식이섬유 함량입니다. 치아시드의 탄수화물 중 팔십 퍼센트 이상이 소화되지 않는 형태여서 혈당을 거의 올리지 않습니다. 혈당을 조절하고 인슐린 감수성을 유지하며 제이형 당뇨병을 예방하고 싶은 분들에게 적합하죠. 또한 이십팔 그램당 약 백칠십구 밀리그램의 칼슘이 들어있어 우유보다도 높습니다. 특히 폐경 이후 골다공증과 골밀도 감소에 취약한 여성분들께 좋은 소식입니다. 치아시드의 칼슘은 마그네슘과 인이라는 두 가지 필수 미네랄이 함께 있어 뼈를 더욱 튼튼하게 해줍니다. 게다가 치아시드는 식물성 오메가 삼인 알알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비록 생선에서 나오는 오메가 삼보다 효과는 약하지만 염증을 줄이고 심장 건강을 돕는 데에는 충분한 효능이 있습니다. 채식을 하시거나 생선을 잘 드시지 않는 분들께는 더욱 귀한 영양 공급원이죠. 또 하나의 특별한 점은 물을 흡수하는 능력입니다. 치아시드를 물에 담그면 젤 형태로 부풀어 오르는데 이 젤이 소화를 늦춰 식사 후 혈당 급상승을 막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따라서 칼로리를 일일이 계산하지 않고도 체중 관리를 원하는 분들께 유용한 팁이 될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치아시드를 요거트, 스무디, 아몬드 밀크 푸딩 등에 넣어 드시면 됩니다. 조리할 필요도 없고 상하기 쉬운 재료도 아니라 바쁜 어르신들에게 잘 맞습니다. 단, 물에 약 이십에서 삼십 분 정도 미리 불려 젤이 형성되도록 하면 소화가 쉬워지고 속이 더부룩해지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작은 주의사항. 처음에는 하루에 작은 티스푼 한 스푼부터 시작해 체질에 따라 일, 이 스푼까지 점차 늘려주세요. 식이섬유에 익숙하지 않다면 처음에는 소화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치아시드는 마법의 음식은 아니지만 노후 건강을 지키는 데 있어 작지만 안전하고 효과적인 도구임은 분명합니다. 두 번째 견과류, 호박씨 근육을 키우고 자연스럽게 숙면을 돕는 식품. 여러분, 육십 세 이후 근육의 힘을 유지하는 것은 더 이상 운동선수나 젊은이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튼튼하게 걷고 쉽게 앉았다 일어나며 계단을 오르내릴 때 넘어질 걱정 없이 움직이기 위해 꼭 필요한 요소입니다. 호박씨 또는 페피타는 그러한 기능을 도와주는 조용한 조력자입니다. 먼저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부족해하기 쉬운 미네랄 마그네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마그네슘은 근육 수축, 신경 전달, 에너지 생성 등 삼백 가지 이상의 대사 과정에 관여하는 필수 영양소입니다. 부족하면 근육이 약해지고 회복이 느려지며 쉽게 피로를 느끼게 됩니다. 단 이십팔 그램 정도의 한 줌 호박씨에는 만 오천오십 퍼센트를 충족시킬 수 있습니다. 간편하고 흡수가 잘 되는 천연 영양제라고 할 수 있죠. 호박씨는 마그네슘 외에도 아연이 풍부합니다. 아연은 면역력 강화, 호르몬 조절, 조직 재생에 필수적인 미네랄로 특히 폐경 후 여성에게 중요한 테스토스테론 분비를 도와 근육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호박씨에는 철분도 적절히 함유되어 있어 노년층에서 흔한 철분 결핍성 빈혈을 예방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십팔 그램 기준으로 이, 삼 밀리그램의 철분을 제공해주며 붉은 고기 섭취를 줄인 분들께는 소중한 보충원입니다. 단백질 함량도 눈에 띕니다. 이십팔 그램당 칠 그램의 단백질이 들어있어 계란 한 개보다 많으며 특히 류신이라는 근육 합성을 자극하는 아미노산이 포함되어 있어 근육 유지가 어려운 노년기에도 매우 유용합니다. 재미있는 사실 한 가지. 호박씨에는 트립토판이 들어있어 세로토닌과 멜라토닌의 전구체 역할을 합니다. 이 두 신경전달 물질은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깊은 잠을 유도하는 데 중요하므로 수면이 자주 깨는 어르신들께 자연스럽고 안전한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호박씨는 항산화 물질도 풍부해 염증을 줄이고 세포 노화를 방지합니다. 활동량이 적거나 만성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께 더욱 필요한 기능이죠. 섭취 방법도 매우 간단합니다. 간식처럼 그냥 먹기, 요거트, 오트밀, 샐러드에 넣기, 갈아서 버터로 만들거나 스무디에 뿌리기. 하루 한 스푼이면 어르신들의 근육을 지켜주는 보약이자 숙면을 돕는 천연 수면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견과류, 아마씨 여성의 대사력과 호르몬 균형을 위한 선택. 여러분, 육십 대 이후에는 소화 기능이 예전 같지 않습니다. 배가 고프거나 부른 느낌도 둔해지며 적게 먹어도 살이 찌고 많이 먹어도 기운이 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폐경 이후 여성들은 호르몬 변화로 인해 체지방이 쉽게 늘고 수면장애와 기억력 저하를 겪기도 합니다. 이럴 때 아마씨가 독특한 역할을 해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아마씨는 수용성 식이섬유가 풍부해 소화를 느리게 하고 식후 혈당 상승을 억제하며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하루 이, 삼 스푼만으로도 혈당, 콜레스테롤, 장운동을 개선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주목할 점은 식물성 오메가 삼, 즉 알파 리놀렌산입니다. 아마씨 한 스푼에 약 일 점 육 그램의 알아가 들어있어 생선기름 캡슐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알아는 비록 완전하게 이피에이나 디에이치에이로 전환되진 않지만 심혈관 건강, 염증 감소, 혈관 유연성 향상에 기여합니다. 하지만 아마씨에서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리그난입니다. 이 천연 식물성 에스트로겐은 여성 호르몬과 유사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 폐경 후 부족해진 에스트로겐을 부분적으로 보완해줍니다. 뼈 건강, 기억력, 지질 대사를 도와주며 몇몇 연구에 따르면 다음과 같은 효과도 있습니다. 엘디엘 콜레스테롤 감소, 혈압 안정화, 폐경 여성의 안면홍조 및 수면장애 완화, 뿐만 아니라 아마씨는 항산화 및 항염작용이 강해 세포 손상을 줄이고 노화 진행을 늦추는 데 기여합니다. 섭취 시 주의할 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통째로 먹지 마세요. 대부분 소화되지 않고 그냥 배출됩니다. 가루 형태로 갈아서 밀폐 용기에 담아 서늘한 곳에 보관하세요. 하루 한 스푼부터 시작하고 충분한 물을 함께 섭취해 복부 팽만을 방지하세요. 활용 방법도 다양합니다. 오트밀, 스무디, 요거트에 섞기, 가루로 샐러드나 빵 위에 뿌리기, 채식 요리에 달걀 대신 사용, 점성을 이용한 결착력. 큰 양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하루 몇 스푼만으로도 아마씨는 혈당을 조절하고 기억력을 유지하며 몸을 가볍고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견과류, 참깨 뼈와 혈관을 지키는 조용한 전사. 여러분, 참깨 또는 깨는 아마 대부분 익숙하실 겁니다. 빵, 떡, 국물 요리에 뿌려 먹는 작고 고소한 씨앗이죠. 하지만 이 작은 씨앗이 노년층의 건강, 특히 뼈, 혈관, 심지어 호르몬 건강까지 지켜주는 보물창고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무엇보다도 참깨는 식물성 칼슘이 매우 풍부한 원천입니다. 단 한 스푼, 약 이십팔 그램 만으로도 약 이백팔십 밀리그램의 칼슘을 섭취할 수 있어 노년층의 하루 필요량의 약 삼십 퍼센트를 충족합니다. 뿐만 아니라 마그네슘과 인도 함께 들어있어 칼슘이 뼈에 잘 흡수되고 구조를 튼튼히 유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특히 이 세 가지 미네랄이 황금 비율로 함께 작용하기 때문에 우유를 마시지 않거나 식물성 식단을 따르는 분들에게 자연스럽고 이상적인 뼈 건강 조합이 됩니다. 참깨는 또한 아연의 좋은 공급원입니다. 아연은 뼈 밀도 유지, 호르몬 생성, 면역력 향상, 근육 보호, 상처 회복 등에 꼭 필요한 미네랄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욱 중요해지는 영양소 중 하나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참깨는 세사민과 세사몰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활성산소를 중화하고 간과 혈관 내 세포를 보호하는 효소를 자극합니다. 노화로 인해 세포의 자가 치유 능력이 떨어지는 시기에 매우 중요한 작용입니다. 심혈관 측면에서도 참깨는 유익합니다. 엘디엘 콜레스테롤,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에이치디엘, 좋은 콜레스테롤을 높이며 죽상동맥경화증의 원인이 되는 트리글리세라이드, 중성지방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일부 연구에서는 꾸준히 섭취할 경우 혈압을 낮추고 혈관의 탄력을 높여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폐경 이후 여성의 경우 참깨에 들어있는 리그난은 식물성 에스트로겐으로 작용해 합성 호르몬 요법 없이도 자연스럽게 호르몬 균형을 도와줍니다. 이 점은 앞서 소개한 아마씨와 유사한 효능입니다. 또한 찬압 방식으로 짠 참기름도 매우 유용한 형태입니다. 영양 손실이 적고 활용도가 높아 기름을 대체하는 것만으로도 혈압을 낮추고 염증을 줄이며 간 기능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섭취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볶은 참깨를 밥, 수프, 샐러드, 죽 위에 뿌려 먹기. 곡물가루나 오트밀에 섞기. 참기름으로 채소를 볶거나 드레싱으로 사용하기. 하루 일 점 오에서 이 스푼이면 충분합니다. 널리 사용되고 쉽게 접근할 수 있지만 참깨의 효과는 천천히, 깊게 스며듭니다. 뼈를 단단히, 혈관을 유연하게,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작지만 강한 네 가지 견과류 건강한 노년을 위한 영양 생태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작지만 영양적으로 매우 풍부한 네 가지 견과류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육십 세 이상 어르신들께 꼭 필요한 뼈 건강, 근육 유지, 혈당 조절, 기억력 보호를 도와주는 식품들이죠. 각 견과류는 저마다의 역할이 있지만 매일 식단에 소량씩 조화롭게 포함하면 노화로 변화하는 몸에 딱 맞는 균형 잡힌 영양 생태계를 만들어줍니다. 건강한 삶은 반드시 거창한 변화에서 시작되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매일 한 스푼을 더하는 것만으로도 더 오래, 더 유연하게, 더 또렷한 정신으로 살아갈 수 있는 여정이 열릴 수 있습니다. 영상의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바로 장수샘티비가 더 많은 어르신들께 긍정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오늘 소개한 견과류 중 드셔보신 것이 있다면 아래 번호로 댓글을 남겨주세요. 일. 치아시드를 드셔보셨다면? 이. 호박씨를 드셔보셨다면? 삼. 아마씨를 드셔보셨다면? 사. 참깨를 드셔보셨다면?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을 나눠주시고 모두 함께 오래 살고 건강하게 살고 즐겁게 사는 공동체를 만들어가요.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 장수샘티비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